안녕하세요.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책임질 특별한 식재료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기대되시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건강한 식재료 시리즈의 일환으로 우리에게 친숙한 식재료, 바로 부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는 무더운 여름입니다. 더위로 인해 지치기 쉬운 이 시기에 특히 부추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부추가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부추의 놀라운 효능과 다양한 요리 방법, 주의사항, 그리고 부추와 잘 어울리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추는 역사적으로도 매우 흥미로운 식재료입니다. 부추는 아시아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중국에서는 3000년 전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부추를 기양초라 불리며 남성의 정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부추는 오래전부터 다양한 민간요법에서 사용되어 왔는데 감기나 소화불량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쓰였습니다. 한국에서도 부추는 오래전부터 식용 및 약용으로 널리 사용되어 왔으며 특히 고려시대부터 재배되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를 먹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추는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영양가 높은 식재료입니다. 특히 비타민 C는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며 철분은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부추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어 항균 작용을 하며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효능 덕분에 여름철 지친 몸을 회복하는 데에 부추는 매우 유익한 식재료입니다. 부추는 또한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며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부추로 할 수 있는 요리 방법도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부추전입니다. 부추를 잘게 썰어 반죽에 섞어 기름에 부쳐내면 간단하고 맛있는 부추전이 완성됩니다. 또한 부추를 된장국에 넣어 끓이면 개운하고 영양가 높은 된장국이 됩니다. 부추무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부추를 고추장, 식초, 설탕 등으로 간단하게 무쳐내면 상큼하고 아삭한 부추무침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추김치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반 김치에 부추를 추가하면 향긋하고 맛이 깊은 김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부추는 또한 다양한 방식으로 다른 재료와 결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추를 돼지고기와 함께 볶으면 돼지고기의 고소한 맛과 부추의 상큼한 맛이 어우러져 일품 요리가 됩니다. 부추를 계란과 함께 부치면 부드러운 식감과 영양가 높은 요리가 완성됩니다. 이처럼 부추는 다양한 재료와 잘 어울려 다양한 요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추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부추는 열이 많은 식재료로 평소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추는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는 다소 자극적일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부추를 과다 섭취하게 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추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으로는 돼지고기를 추천드립니다. 부추와 돼지고기를 함께 요리하면 부추의 알리신 성분이 돼지고기의 풍미를 더해주고 돼지고기의 단백질과 부추의 비타민이 서로 보완하여 영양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반면 부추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으로는 우유를 들 수 있습니다. 부추의 풍미와 우유의 맛이 잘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추의 보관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부추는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구입 후 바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보관이 필요하다면 물기를 제거한 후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감싸서 비닐봉지에 넣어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추를 좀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추는 냉동 보관도 가능한데 이 경우 사용하기 전에 살짝 데쳐서 물기를 제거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 보관하면 됩니다. 부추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여름철에 피로를 회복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부추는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식재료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부추전, 부추된장국, 부추무침, 부추김치 등 다양한 요리를 통해 부추를 일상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또한 부추와 궁합이 좋은 돼지고기와 함께 요리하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 멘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부추를 섭취하여 피로를 회복하고 건강을 지키는 것은 어떨까요? 부추의 다양한 요리 방법을 활용하여 맛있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여름이 부추와 함께 더 활기차고 건강하게 빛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